네, 안녕하세요.
갑자기.
안녕하세요.
예쁜.
앤팀의 부드러운 카리스마 리더 의주예요. 그리고 개인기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한 이제 짱구에 나오는 맹구의 성대모사.
진짜로?
짱구야.
이 분위기 어쩔?
안 들렸어.
그러면 일본어로도 한번 해볼게요. 신노스케.
이거 반지? 아, 팔찌? 팔찌를 받았어요. 진짜 이거도 마음에 들어요.
진짜 잘 어울려.
아, 그래?
응.
고마워 고마워.
세상에서 제일 어울려. 잘 어울려.
고마워.
세상에서 제일 어울려. 잘 어울려.
어, 그래.
난데?
かわいい。
めっちゃうまい。
와, 너무 웃겨. 마지막에 그 의지가 5번 누른 건 진짜 장난이었어.
타키랑 제가 만들어 온 라면. 니콜라스랑 하루하는 어딘가로 사라져버렸어.
먼저 먹을까요, 그러면?
그런다. <laughs> 먹는다.
와, 너무 맛있는 거 아니에요?
맞다 맞다. 안 먹은 척.
같이 먹어야 이거 맛있어. 너무해.
아, 미안해.
아니, 미안 닮았네. 지날 때 이제 하크 하크.
역시
아, 재미없다 진짜.
어디야 어디?
여기.
좋아요, 하나, 둘. 한 번 더 웃으면서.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야.
안 돼, 안 돼. 할 수 있어요. 웃으면서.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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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너무 리액션 잘하시는데? 오, 좋아요. 완벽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사진 골라볼게요.
네.
아주 잘하시네요, 우리 주주님.
고.
6誰？誰こいつ。こいつ誰？誰？
あ、
どこが？
大丈夫らしい。まだ録音
まだ大丈夫らしい。
本当？
録音よりこれの方が重要だって。せーの。
ポニョ。
いやいや、これはダメだろ。なんでなんで。
オッケーオッケー、もう一回もう一回。
いや、半分なる。マジでマジで。せーの。
ポニョソスケ好き。ポニョソスケ好き。
どこ行くの？
선배님께 존경한다고 영상 편지 하면서
유재석 선배님 정말 존경합니다. 선배님처럼 오래오래 연예계에서 활동하고 싶습니다.
저도요. 제발. 아.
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앉아.
どうぞ。
レジ外れて
大丈夫大丈夫大丈夫ですか。すいません。
はい、位置についてください。
せーの。
メリーゴーラン。
ヒョンラインが僕たちのことを呼んでくれて本当に嬉しかったですし、まさか僕たちのためにこうやって遊園地を準備してくれたとは思ってなかったので、
確かに
<laughs> めちゃめちゃ楽しかったし、俺あれ楽しかった、やっぱりジャイロドロップ。
確かに
あ、ジャイロドロップね。
あれ本当に本当にちょっと落ちる感じあって、めちゃめちゃ楽しかった。
アトラクションみたいじゃん。
最後やばかったもんね、何回も。
タキどうだった？
いやー、もう僕は全部やっぱ楽しかったんですけど、やっぱニコラスのシクシャ入ったらマッサージしてあげないと。みんなもう苦労してるからね。
ね。
そう。
マッサージ今度は俺らがやって。
今度俺らがマッサージ。
じゃあ僕たちのマッサージ。
あ、なんかね。
僕たち3人のマッサージ屋さんとかね。
確かにね。
今度開けたら。
後ろ大丈夫か。
開けたらいいなって思ってるんですけど。
そうですね、僕も全部めっちゃ楽しかったんですけど、バイキングがすごい楽しくて、ケイ君とトモ君がやってくれたんですけど、なんか風めっちゃ気持ちよかったよね。風めっちゃ感じて、すごい爽快感あって、本当にアトラクションみたいで楽しかったです。来年もね、また、ちょっと開いてくれたらいいよね。来年も楽しみにしてます。またお願いします。また遊びに行きます。バイバイ。バイバイ。ありがとう。来年も開催してください。バイバイ。お願いします。これはわからんな。
그럼 마지막으로 파이팅 한번 하고 끝낼까? 좋아요. 좋아, 손 모으고.
마지막으로 파이팅을 다진다.
가자 하나 먹고 할게. 우리 한국 활동 파이팅 하자! 앤팀 가자! One! ごめんね.
삐끗했다.
아 진짜! 아 진짜!
One, two! 왜 마지막에 들렸어요?
도와주세요, 히어로!